안녕하세요. 세종꿈의교회 정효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능력 가운데 늘 강건함으로 살아가는 꿈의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 이 갈라디아 성도들과 바울을 이간질하고 갈라놓으려고 합니다. 바울은 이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예루살렘에서 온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위하여 사역을 한 것입니다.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를 분열시키고 이 갈라디아 교회의 사람들이 자신들을 위하여 열심을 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사사로운 이익과 사사로운 욕심을 위한 저희 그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아침 묵상의 제목을 누구를 대하고 있습니까? 라고 했는데요. 17절, 18절에 대하여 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기 때문입니다. 17절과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대하여, 그들에게 대하여. 이 유대인들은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사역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낸 것이 아닌 사사로운 욕심으로 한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누구를 대하며 살아가고 있느냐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18절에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사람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을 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좋은 일이라는 것은 좋은 동기라는 뜻입니다. 바울과 이 유대인들은 동기가 달랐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우는 것이 그 자신의 마음이었고 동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자신의 사사로운 욕심을 채우는 것이 그들의 동기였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는 오늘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사람을 대하며 그것이 전부인 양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처음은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음이 우리 삶의 마지막까지 이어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유다서에서도 보면 교회를 어지럽히고 분열시키는 사람들이 등장하죠. 이때 유다서 1장 11절에서는 이 사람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이 사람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가인의 길에 행하였다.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향하였다. 고라의 패역을 따라갔다. 여기서 이 가인과 발람과 고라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찾으셨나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처음과 마지막이 달랐습니다. 그 마지막은 결국 멸망의 길로 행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처음은 하나님을 대하여 살아갔던 삶이었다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을 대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을 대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축복된 길입니다. 축복은 이 땅에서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10,000원짜리를 보면 세종대왕이 나와 있죠. 이 세종대왕이 쓴 모자가 익선관이라고 합니다. 이 익선관은 날개 익자에 매미선자를 쓴다고 합니다. 이 익선관이 매미의 형상을 한 이유는 옛 사람들이 매미를 지와 덕이 있는 곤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매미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7년 동안을 땅속에서 애벌레로 삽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와서 2, 3주밖에 살지 못합니다. 이 익선관은 이 매미와 같이 이 땅에서 우리의 인생이 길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청렴 결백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의미를 듣고 나니까 10,000원권을 봐도 이 세종대왕이 쓴 익선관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우리도 이 10,000원짜리를 볼 때마다 이 익선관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자신의 사사로운 욕심을 품고 있었던 갈라디아 교회의 유대인들, 그리고 처음에는 하나님을 따랐지만 점차 다른 길을 갔던 가인과 발람과 고라, 우리의 처음과 나중의 신앙의 모습이 이들과 달리 한결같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대하여 살아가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청렴 결백한 삶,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대하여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